드디어 타블렛이 왔어! 오, 이 영광의 순간을 동영상으로 남기겠어. 한 삼 주가 지나도 오지 않았던 게 드디어 왔어. 오, 내 영광의 이 타블렛이여. 봉일프로 그대의 모습을 내 드러내라.
뭔 소리야?
부끄러움, 부끄러움 탈 것 없다. 부끄러움 탈 것 없다. 어서 나와라. 오, 드디어 나도 컴퓨터로 그림을 그릴 수 있어.
오케이.
오, 나 이 섹시한 그대여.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군.
없는데?
아이씨. 오, 아, 왜 이렇게 많지, 여러 가지가? 오,
앨범이야?
어, 이거 중국 거야. 중국 타블렛.
어.
이거 안 깨지게 조심. 오, 엄청 얇다.
어, 뭐, 펜도 있네.
응, 펜 있어야 돼.
펜 있고, 이거는 펜 놓는 거고, 설명서도 있고, 다 있네.
아, 뒤집어졌다. 이, 이게, 오, 드디어, 오, 아름다워.
뭐라고? 뭐야, 관리가 바뀌었어.
오, 펜.
뭐야, 그리고 새로운 캐릭터 나온 거 알지? 리코. 아니? 리코 나왔잖아.
어, 이게 뭐지?
리코 나왔어.
이게 뭐지? 오, 나의 영광의 타블렛이여.
초복이잖아.
평생 그대만을 사랑했어는 기억.
리코